자, 이제 십 페이지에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배웠던 이런 대명사들이 실제로 어떻게 문제에 출제되는지 모의고사 문제들을 가지고 좀 한번 보는데, 이제 expected냐라는 건 뭐 능동이냐 아니면 expecting이냐라는 능동을 묻는 걸 거고, those에 밑줄을 쳤다는 건 those게 that이게를 묻는 걸 거야. 그지? 우리가 배운 데에 따르면. 그러면 이제 이 that은 어 뭐 관계 대명사냐 아니면 that이냐 what이냐 뭐 이런 것들 묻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 fall을 썼다는 것 자체가 to부정사니 뭐 아니면 falling이니 아니면 fell이니 뭐 아니 fall, fell, fallen 어 뭐 이런 식의 피피니, 아이고, fallen이 스펠링 왜 이렇나요? 어 fallen이니 뭐 이런 것들을 묻는 거겠죠. 이 동사 형태가 제대로 맞니? 라는 거. 그리고 knowing도 known 이게 아니면 knowing 이게. 그래서 얘들 밑줄을 쳤을 때 그냥 푸는 게 아니야. 얘네들이 필자 아니 필자래. 출제자의 눈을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왜 이 문제를 냈는지를 좀 고민하면서 문제를 보셔야 한다라는 거. 그럼 한번 같이 보도록 가봅시다. 자, the ability to think about 어쩌고저쩌고 나왔는데 얘들아, 일단 동사를 좀 찾아야 되겠어. 이 문제 전체. 찾았니? 이 seems가 이 문제 전체 동사야. 왠지 한번 볼게. Why 때문에 나오는 동사가 work이고요. And 그 다음에 what 때문에 나오는 동사가 maybe고요. When 때문에 나오는 <laughs> 동사가 do not go고요. 쭉 그 다음에 또 we think 이렇게 나오거든. 그래서 얘들아, 이거 가로가로가 되게 중요해. 그래서 why things work. 그 다음에 what may be causing problems when events not do not go as expected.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면 어, 생각하는 능력이겠지. 어, to think about 어, 생각하는 능력인데 뭐에 대해서 이 about의 목적으로 여기 why절 하나 나왔고 생각하는 거 what절 하나 나왔지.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장을 분석해 볼 수 있겠다. 그지? 그러니까 해석해 보면 어, why things work. 왜 어떤 일들이 잘 작동하는가? 그리고 또 what may be causing problems. 왜 문제를 어떤 문제 무엇이 문제를 야기하는가? 언제? 어떤 이벤트들이 do not go as expected. 자, as expected 하면은 예상대로라는 건데 여기 아마 they are 정도가 생략됐겠지. 그지? 그것들이 예상되어지는 대로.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피피 형태 ing 능동 쓸 수 없고 피피 형태가 맞고요. 그죠? 그래서 예상대로 잘 진행되지 않을 때 어, 문제들을 야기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한 바로 그 능력은 뭐인 것처럼 보이냐면 an obvious aspect of way인 것처럼 보인다. 그러면서 we think가 여기다 way를 수식하네. 즉 다시 말해서 여기에 뭐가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구나 라는 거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바로 그 방식이 굉장히 명백한 측면인 것처럼 보인다. <laughs> 뭔 말이야? <laughs> 생각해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이 잘 진행될 때 왜 그렇지? 라고 생각하는 능력이 있고 또 어떤 게 잘 예상대로 잘 굴러가지 않을 때 어, 뭐가 문제를 만들었지? 라고 자꾸 고민하고 분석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능력들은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에서 굉장히 obvious해. 굉장히 명백해. 우리는 대부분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그러면서 it is interesting 이랬네요. it이 지칭하는 게 뭘까요? 잘 보세요. 이거 풀, 요거 고민해 본 사람 빨리 손들어. 아주 잘했어. it은 뭐야? 맞아, 이거 가주어야. 그럼 뭐니? 진주어는 요 뒤에 있는 여기 that절.
여기부터 여기 쭉 끝까지가 전부 다 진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 that은 당연히 어, 그지, 명사절을 이끈 접속사 that이었고요. 자, 뭐 하는 것이 흥미로우냐면 this ability to think about why things happen. 자, 이것도 why 이하가 이제 about의 목적어로 이렇게 쓰였고, 그다음에 that 때문에 나온 동사가 이제 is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어떠한 일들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바로 이러한 능력은요. One of the key abilities, 되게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야 라고 하네. 그러니까 계속 이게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생각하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좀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one of something 할 때는 일단 뭐뭐 중에 하나는 이건 셀 수 있는 거니까 one of 부분 of 전체니까 여기는 반드시 복수 형태가 와야겠지. 그치? 여러 개 중에 하나. 되셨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인데 이 능력들은 바로 어떤 능력이냐면 that 때문에 나오는 동사 separate이네요. 그래서 separate A from B다. 그지? 그래서 인간의 능력을 뭐로부터 구별하는 거예요? Those of just, 어, those of just about every other animal on the planet 이랬네요. 어, 참 복잡하다. 자, 뭡니까? 어, 지, 뭐 on the planet 뭐 하면 뭐 지구상이라고 할까요? 지구상의 거의 모든 다른 동물들의 그것으로부터 인간의 그것, 인간의 그것 뭐예요? ability를 구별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게 that이게 those게 즉 지, 이게 음, 지칭하는 게 뭐니? 라고 하는 걸 묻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찾아야 되는데 이 모든 다른 동물들의 무엇과 인간의 능력을 구별한다고 했으니까 those가 지칭하는 건 뭐예요? 그렇죠. 여기 있는 abilities 복수이니까 that이 아니라 복수 쓰는 거 맞다. 됐지? 그래서 자꾸 인간들은 생각하는 거야. 왜, why things work? 하고 생각하고 잘 안 될 때 what make What may be causing problems? 이런 생각을 계속 한다는 거잖아. 이런 건 굉장히 obvious한 측면이긴 한데 이런 능력이 바로 다른 동물들과 인간을 구별시키는 이런 능력은 누구에게만 있는, human에게만 있는 능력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asking why, 이게 주어네요. 어, 왜인지를 묻는 것이 allows. 자, allow도 한번 보세요. allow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를 가지고 오죠. A로 하여금 이걸 하게 시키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allow 다음에는 보어 자리에 항상 to부정사 쓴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왜인지를 묻는 것은 항상 어, 왜인지를 묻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뭘 하게 하냐면 create explanation. 그지? 왠지를 물으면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갑자기 아이작 뉴턴이 나왔어. 여기 for example 정도가 생략됐겠다. 그치? 음. 그래서 아이작 뉴턴은요, didn't see an apple fall from a tree 이랬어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동사인 see는 우리 지난번에 얘기했던 지각 동사고요. 지각 동사 다음에 자, apple이 떨어지고 떨어지는 게 apple이니까 이게 보어 자리거든. 그래서 지각 동사에서 이 보어 자리에 동사가 나올 때는 두 가지가 가능한가요? 몇 가지가 가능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동, 어, 능동일 때는 동사에 ing를 붙인, 아이고.
동사에 ing를 붙인 능동의 의미 브이아이엔지를 쓸 수도 있고요. 현재 분사. 아니면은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습니다. 능동일 때. 그리고 이 목적어와 얘의 관계가 수동이면 피피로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되게 나중에 선생님이 또 조금 더 정리는 해드리겠지만 일단 지각동사 다음에 애플이 지가 떨어지는 거고 떨어지는 게 지가 애플이고 능동의 의미죠. 애플이 떨어진다. 그죠? 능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어, fall이라고 해서 이렇게 다른 거 피피 쓸 수 없고 fall 쓰는 거 괜찮아요. 선생님, 이 자리에 falling 괜찮아요? 어, falling도 괜찮아. 근데 이제 어, 동사 원형을 쓸 때보다 ing를 쓴다는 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인 것을 보는 그런 진행의 의미를 조금 더 가지게 되겠죠. 예, 어쨌거나 여기서는 이제 그 아이작 뉴턴이 애플이 떨어질 때 그냥 단순히 그냥 어, 떨어졌구나 하고 지나가지 않은 거야. He used, 그는 you, 음, 사용을 했어요. 뭘 사용하냐면 어, observation, 관찰하는 것을 사용했죠. 뭐 할 수 있도록? To help him figure out why it fell. 그치? 여기서 말하는 it은 아까 그 애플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사과가 왜 떨어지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그걸 고민하는 것을 스스로를 돕기 위해서. 어, 선생님, 근데요. 여기 주어는 he인데요. 여기는 왜 himself 안 썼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는 생각했, 어, 그는 사용했어요. 그 observation을 사용했어요. 라는 이야기잖아. 그런데 무엇이 왜, 왜, 그러니까 사과가 왜 떨어지는지를 figure out 하게 생각한 거는 바로 그 observation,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어, help의 의미상의 주어는 지금 observation으로 보기 때문에 어, 이런 관찰이 그로 하여금 figure out 하게 했다라는 의미라서 여기 있는 의미상의 주어는 observation과 그가 같지 않기 때문에, 그죠? himself 안 쓰고 him을 썼다라는 부분도 고민해 본 사람 정말 훌륭합니다. 그죠? 재귀대명사를 배우면서 우리가 이런 고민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나서 또 your car mechanic. 자, mechanic 하면은 뭐 정비공 정도 될까요? 자, 그 정비공은 doesn't just observe. 그냥 단순히 어, 관찰만 한 것은 아니야. 어, observe의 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 that이네요. 그럼 뒷절이 완전한지도 보면 Your car is not working. 완전히 완전하죠. 예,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까지도 가능한, 그래서 that도 맞고요. 어, 그럼 일, 이, 삼, 사 번 다 맞네? 그지? 자, 그럼 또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he figures, 아, 그, 그렇죠. 그냥 단순히 차가 왜 안 작동하지? 만 관찰하는 게 아니라, 아니, 왜래요? 차가 작동하지 않는지를 관찰한 것만 아니라 he figured out, 알아냈어요. Why it is not working. 왜 작동하지 않, 않지? 라고 하는 부분도 어, 알아낸 거야. 여기서 당연히 it은 뭐겠어요? 차겠죠? 어, 뭐를 사용해서? Using knowledge about why it usually does work properly. 그래서 뭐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아, 자동차가 평소에 어떻게 이렇게 적절하게 잘 어, 작동하지? 라고 하는 그러한 knowledge를 사용해서 분사 구문이네요. 그래서 생략된 주어는 주, 어, 그죠? 주절의 주어인 he랑 같겠죠. 아이고, 자, 이것도 역시 두 번째 예시에 해당하겠네요. 자, 그 다음에 and anyone who has spent time with five-year-old. 자, 어, 어떤 사람이요? 다섯 살짜리 아이랑 시간을 보낸 적이 있는 이러한 사람은요. 자, knowing이냐 knows냐 했는데 지금 that 때문에 나온 동사가 can test고요. 쭉 가서 why 때문에 나온 동사가 works인데 이건 why절 안에서 해결되는데 그러면 that 때문에 나온 동사가 있는데 이 문장 전체의 주어에 해당하는 anyone에 해당하는 동사가 없네. 이거는 그럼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묻는 게 아니라 knowing이냐 knows냐를 묻는 문제였네. 한 문장의 원칙을 묻는 문제였네. 그치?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오 번 knows로 고쳐온 사람. 아주 그냥 엉덩이도 쓰다듬어 주고 어깨도 쓰다듬어 주고 혼자 많이 많이 자신감 뿜뿜 하세요. 자, 그래서 이 다섯 살짜리 어, 아이랑 한 번이라도 시간을 보내봤던 이런 사람들은 알고 있어. that 이하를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나온 거지. 어, 이런 이 나이 때 어린 나이에 이 다섯 살 정도짜리 아이들이 어, 뭘 시험하는 거야? The limits of your patience. <laughs> 이제 인내력을 시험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야. 뭐 함으로써? By trying to get explanation. 어, 자꾸 애가 설명해 달라고 하는 거지. 뭐에 대해서? Why everything works? 왜 이거는 작동해요? 왜 이거 잘 돼요? As it does. 어, 왜 지금처럼 왜 지금 이게 원래 그 모든 것이 이렇게 작동하는 것처럼 이것이 작동하는 것처럼 왜 이렇게 작동해요? 라고 하는 그런 것에 대한 질문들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설명을 계속 요구하면서 내가 어, 뭐 test the limits of our patience 하게 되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밑줄 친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풀어낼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들 꼭 한번 뭘 묻는지 출제자의 눈으로 한번 꼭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는 또 which냐라고 물었는데 그러면 뭐 which냐, what이냐? 이런 정도를 묻는 걸까요? 그 다음에 forming이냐 하면 뭐 능동이냐, 아이고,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묻는 거 아닐까? themselves 나왔네. themselves냐, them이냐 이거 묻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are, are냐, is냐 뭐 이런 거지 않을까? 그럼 형의 relative냐, relatively냐 이런 걸 묻는 거 아닐까? 그래서 사실 수능에서 수능 어법에서 밑줄이 쳐져 있는 거는 어, 대부분 어떤 규칙을 가지고 나와서 그냥 아무거나 밑줄을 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배운 것들을 잘 적용해서 풀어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플라스틱이라는 것은 extremely slow, 굉장히 느려. 뭐 하는데? decay, 아, degrade 하는데. 자, 분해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려요. 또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요. 플라스틱은. 그리고 tend to float, 물 위에 막 떠다니는 경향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거 which allows it. 자, 이거 봐봐. allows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여기에 항상 to부정사 나오는 거 아까 조금 전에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이것은 어, 그것으로 하여금 ocean current 하면은 뭐 해류 정도 될까요? 해류를 따라서 계속 travel, 이동하게 한다. 굉장히 이렇게 어, thousands of mile이나 이동을 하게 하더라라는 건데, 자, 그럼 생각해 보면 자, 요 it이 말하는 건 뭘까요? 그지? 여기 있는 플라스틱 얘기하는 거겠지, 그지? it이 말하는 건 플라스틱 얘기하는 걸 거고, 그럼 which가 맞냐라는 건데, 그럼 이게 주격관계 대명사라면 받는 선행사가 있을 거 아니니? 그게 뭐야?
그렇지. 이거 맞은 사람 빨리 또 쓰다듬어줘. 머리 쓰다듬어줘. 플라스틱부터 여기 플라, 어, flow까지. 앞절 전체를 주격관계 대명사로 받을 수 있고 앞절 전체를 받을 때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allow에 s 붙는 거 알아두시죠. 자, 그래서 플라스틱이 되게 분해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막 떠다녀. 이런다는 것 자체가 얘네들이 뭘 하게 하는 거야? 막, 세, 막 ocean current를 따라서 계속 이동하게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플라스틱 break down, 그죠? 이렇게 어떻게 부, 분해돼가지고 어떻게 into smaller and smaller pieces, 굉장히 작은 piece로 어, 분해가 되더라. 언제? When 여기에 they are 정도 생략됐겠다. 그지? 음. 자, 그래서 이런 대부분의 플라스틱이 뭐에? 어, 유브이 light에, UV light 뭐예요? 자외선이죠? 자외선에 노출될 때 굉장히 작게 막 부서져요. 어, 분해가 돼요. 자, 아하, 분사 구문 나왔대. 그러면 뭐, 뭐, microplastic을 형성하면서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능동의 분다, 분사 구문 맞네. 그래서 formed 필요 없고요. forming 맞네요. 그러면 무엇이, 그죠? 여기 무엇이 그럴까요? 무엇이? 자, 이거 얘기하는 거겠죠? Most plastic이 이제 막 이렇게 부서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microplastic을 어, 형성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그 미세 플라스틱 우리도 요즘 되게 많이 듣고 있지 않니? 그래서 어, 오늘 배움성장일지 미세 플라스틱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걸로 배움성장일지를 해도 좋을 것 같다, 그치? 어쨌거나 이러한 microplastic들은요, 굉장히 difficult to measure, 굉장히 측정하기가 힘들어. 자, once도 얘들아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이라고 하는 접속사예요. 그죠? 부사절의 접속사. 그래서 일단 they are small enough to pass through the nets 이랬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어떤 그물망 같은 데를 어, 통과할 정도로 충분히 작기만 하다면, 여기서 they는 microplastics 얘기하는 거겠죠? Typically used to collect themselves. 예요, collect them이에요 라고 묻고 있어요. 자, 여기에 typically 여기에 which are 정도가 생략되지 않았겠어, 얘들아? 그러니까 이런 미세 플라스틱들은, 아, 미세 플라스틱이 사용되는 게 아니라 네트 얘기하는 거겠죠? 이런 네트에, 네트가 어디에 사용되는 거예요? 무엇을 collect 하는데? 그지? 미세 플라스틱, 이 microplastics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themselves 하면 안 되지. 그지? nets가 앞에 나오는 주어기 때문에 주어랑 같지 않은 애니까 themselves 하면 안 되고 them. 그지? 그래서 이런 그물들이 어, 미세 플라스틱을 collect, 어, 수거하는데 사용되는 바로 그 net를 통과할 수 있기만 한다면 그 뭐 net를 다 통과해 보면 얘네들을 measure할 수 있니 없니? 없지. 그죠? 자, 그래서 their impact on the marine environments and food webs. 그지? 그래서 여기 impact가 주어고 are가 동사네요. 그래서 뭔가 해양 환경이나 아니면 음식 뭐 그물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먹이 그물 뭐 이런 걸까요? 어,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한 영향들이요. is still poorly understood. 그래서 poorly 하면은 가난하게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 굉장히 형편없이 이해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잘 이해가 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어, 아직까지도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연구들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tiny plastics, microplastics 얘기하는 거겠죠? 얘네들은 뭐라고 알려져 있냐면 to be eaten by, 심지어 이제 플라스틱이 먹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various animals에 대해서 먹이, 먹, 어, 얘네들이 이제 먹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뭐라고 알려져 있나요? 여기 to, to 해서 병렬로 엮이고 있네요. 또 얘네들이 get into the food chain. 그래서 먹이사슬로도 이미 깊이 파고 들어왔다라는 거. 그래서 선생님이 얼마 전에 글을 봤는데 그 폼 클렌징을 하다가 어떤 선생님이 폼 클렌징을 하다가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안과에 갔더니 미세 플라스틱이 눈에 들어갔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폼 클렌징 안에도 정말 작은 그런 미세 플라스틱들이 이제 막 함유가 돼가지고 어, 우리의 건강을 굉장히 많이 해치고 있는 어, 그런 일들에 대해서 선생님 글을 읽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세 플라스틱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그래서 그 미세 플라스틱을 먹은 생선이나 그 다음에 그런 고기나 그걸로 씻은 물이나 뭐 이런 것들로 우리가 지금 식단을 구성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정말 환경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긴 해요. 자, 어쨌거나 나머지도 보면 because 대부분의 이런 어, 플라스틱 particle, 이런 조각들, 이런 것들이 너무 작기 때문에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럼 보면 most of plastic particles가 동, 어, 주어니까 동사는 is 아니라 are 쓰는 거 맞죠? 이기 때문에 there is no practical way, 실질적인 방법이 없어. 뭐 할 수 있는 clean up the clean up the ocean, ocean을 이렇게 청소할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방법이 없어요. So one would have to filter enormous amount of water. 자, 그래서 여기 one은 누굴까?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 얘기할 때 one 얘기하죠. 여러 ones라고 안 한 거 봐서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 얘기하는 거겠네요. 이런 일반적인 사람은 아마도 filter, 어, 그러니까 걸러야 할 것이다. 어마어마한 양의 물을 걸러야 할 것이다. 뭐 하기 위해서? To collect, 소, 어, 이게 모으기 위해서. 뭐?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은 양의 플라스틱을 모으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양의 물을 건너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 물, 물을 여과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어마어마한 양의 그 물은 안에 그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있으니까 어 그냥 정말 조금 진짜 어마어마한 양을 해도 너무 미세 플라스틱이 작다 보니까 막 그날 또 통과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봐봐, 여기서는 상대적으로 적은, 그러니까 small을 수식해야 되는데 small이 형용사잖아. 형용사 수식은 형용사가 해, 부사가 해? 부사가 하니까 relatively가 맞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제 챕터 일, 이, 삼에 걸쳐서 이제 음, 한 문장의 구성 요소도 배웠고, 그리고 어, 명사도 했고, 이제 대명사 편을 하고 있는데, 지금껏 배웠던 것들로도 상당히 많은 것들을 너네들 지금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야. 그지? 그래서 자꾸 리뷰하면서 문제 풀면서 얘가 뭘 묻는 거지? 출제자의 의도를 좀 파악하면서 문제를 풀어가시고, 자, 다음 시간에 이제 또 요 뒷부분, 그럼 대명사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선생님이 드린 프린트의 나머지 부분들도 공부해 오시면 됩니다. 어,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